사업시행자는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토지조서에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기간 내 이의를 제기해야 합니다. 정부에서 작성한 와 비교 분석을 해놓을 필요성도, 민간인인 사업시행자와 협의 시에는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단계에서. 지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존 토지보상지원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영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상계획 열람 공고 시에 토지 소유자가 의견서를 제출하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존TV 구독, 좋아요.
사업시행자는 토지조서 등이 작성이 완료되면 토지조서 내용과 보상 시기, 보상 방법 또는 그 보상 절차 등을 공고하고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가 스무 명 이상이라면 일간신문에 이러한 내용을 공고하도록 하고 있고요. 일간신문에 공고한 내용은 토지보상 대상 토지와 물건의 범위로 이제 한정되어 있으며 토지 소유자 구체적인 인적사항은 개별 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시행자는 이런 보상계획 공고는 십사 일 이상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당해 기간 내에 토지 소유자들은 의견서를 제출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민간인 사업시행자의 경우는 토지가 소재하는 시군구의 열람 공고를 의뢰하고 토지가 소재하는 시군구에서 실제 열람 공고를 하게 됩니다. 토지 소유자는 토지조서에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보상계획의 열람 공고 기간 내 이의를 제기해야 합니다. 아무리 숙련된 전문가가 토지조서를 작성했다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 본인보다는 많이 알지를 못하겠죠. 토지 소유자는 보유 토지, 토지 특성을 사전에 철저히 조사해 둘 필요성이 있습니다. 즉 보상 대상 토지의 용도지역이라든지 도시계획 시설사항이라든지 이런 공법적 규제사항이나 도로 조건이라든지 토지의 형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파악해 놓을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개별공시가 토지 특성 조사표를 확인하셔서 정부에서 작성한 토지 특성 조사서와 본인의 보상 대상 토지를 비교 분석을 해 놓을 필요성도 있습니다. 혹시 그 이런 여러 비교를 해본 결과 오류가 발견될 경우에는 의견서를 제출할 필요성도 있겠죠. 실제 현장에서 보면 토지조서 등에 오류가 있는 경우를 종종 발견되고 있습니다. 즉 보상 대상 토지 용도지역은 주거지역인데 자연녹지지역으로 이제 기재한 경우가 있다든지, 또는 현실 이용사항이 잡종지인데 임야로 이제 표기한 토지 특성의 조사 오류라든지 수무 규격이라든지 수량이라든지 이런 오류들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는 권리확보를 위해 오류를 바로잡을 수 있는 의견서를 제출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다만 민간인인 사업시행자와 협의 시에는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내용이라든지 비싼 기계기구 가격 등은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단계에서 의견을 제출할 필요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토지 소유자는 보상계획 열람 공고 시에 토지조서 등을 확인해서 토지조서 내용이 보상 대상 토지와 차이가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때 오류를 발견하면 의견서를 제출하여 바로잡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민간이 사업시행자인 경우에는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사안은 추후 의견을 제출할 필요도 있겠죠. 토지보상은 토지 소유자 권익보호를 위해서 단계마다 의견 제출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의견 제출 기간은 토지 소유자의 주장을 반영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서 원하는 방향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상은 토지보상 계획 공고 시에 토지 소유자가 의견서를 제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존TV 구독, 좋아요.